국내 방산업체들이 폴란드에 7조 원대 규모의 전차와 자주포를 수출하는 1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한국산 무기의 유럽 시장 수출에 시동을 걸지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 이교준 기자입니다.
한국산 전차와 자주포를 폴란드에 수출하는 1차 이행 계약이 체결됐습니다. 현대로템이 K-2 흑표전차 180대를, 한화디펜스는 K-9 자주포 212문을 수출하는 내용입니다. 계약 체결 행사가 열린 모론크에 있는 기계화 부대는 K-2 전차가 첫 배치될 부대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이번에 폴란드 군비청과 맺은 계약 규모는 57억 6천만 달러, 우리 돈 7조 6천억 원이 넘습니다. 지난달 27일 체결한 포괄적 합의 성격의 총괄 계약을 이행하는 첫 후속 계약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카루시아TV 나레이터 연아입니다. 다사다난했던 2022년이 지나가고 어느새 새로운 한 해인 2023년이 밝아왔습니다. 올 한 해는 대외적으로 보나 국내적으로 보나 정말로 어렵고 힘들며 힘겨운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다소나마 위로가 되라고 2023년 첫 번째 유튜브 영상은 다소 희망차고 밝은 뉴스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자 합니다. 지난해 역대급의 무능한 대통령과 변함없는 아귀 같은 국힘당 때문에 나라의 국격이 무너지고 경제가 무너지고 국민의 삶이 얼마나 힘들어지고 있습니까? 그러나 그러는 와중에도 대한민국의 대외무기 수출은 뜻밖의 큰손 폴란드의 등장으로 거의 모든 무역 적자를 만회해줄 큰 역사가 벌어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벌써 300일을 훌쩍 넘겼다는 걸 다들 뉴스를 봐서 알고 계실 겁니다. 맨 처음 러시아의 침공이 예상될 때 전 세계 군사력 2위를 자랑하고 무시무시한 핵무기 또한 두 번째로 많이 가지고 있고 옛 소련 연방 시절보다는 못하지만 감히 우크라이나 정도는 상대도 안 될 거라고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예상했었습니다. 그래서 수도 점령이 어떤 이는 3일도 예상하고 어떤 이는 7일을 예상하고 적어도 10일 안에는 이 전쟁 끝난다고 생각들 했습니다.
헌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옛 소련 연방 시절의 그 무시무시한 군사력은 온데간데 없고 러시아의 형편없는 군사력에 민낯인 낱낱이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작전은 옛 2차 대전의 구습을 벗어나지 못했고 적을 가볍게 보고 정찰은 전혀 하지도 않고 보급은 1차 대전 때보다 더 못하고 사령관들이라고는 병사들보다 먼저 도망치고 명분 없는 전쟁에 동원된 병사들은 왜 싸우는지도 모르는 채 끌려왔고 훈련인 줄 알았던 병사들은 왜 우크라이나랑 싸우는지도 모르고 탄약 부족, 식량 부족, 보급 부족으로 전투로 인한 사망보다 보급 부족으로 사망한 병사들이 훨씬 많을 정도로 러시아군은 거의 당나라군보다 더 못한 허접한 군대라는 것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말았습니다. 오히려 이 전쟁으로 인해 온 유럽의 경각심을 일깨우고 그동안 안보와 국방을 오로지 미국에 의존한 채 복지와 경제 발전에 올인하던 서방 세계를 다시금 재무장의 길로 들어서게 만들고 말았습니다. 이미 독일이 재무장을 선언하고 대한민국 원화로 거의 200조에 해당하는 국방비를 투입하기로 했고 영국이나 프랑스 등 노쇠화로 인해 국군이 기울어가던 주요 유럽국들조차 다시금 군사력에 투자하는 큰일을 이루고 말았습니다. 우크라이나가 무너지면 바로 폴란드입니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와 달리 나토 회원국입니다. 나토는 전 유럽과 미국을 위시한 주요 서방 선진국들의 집단 안보체제입니다. 폴란드를 침공하는 것은 곧 미국과 유럽 전체를 상대하겠다는 것인데 러시아의 푸틴이 미치지 않고서야 그러지 않겠지만 요즘 행보를 보니 진짜 미친 듯한 행동을 많이 하는 푸틴이라 안심할 수는 없겠지요. 물론 우크라이나 자체의 군사력은 이미 전쟁이 터지기 전에도 미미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도 만만히 보고 단숨에 점령하려고 덤벼들었던 것이겠지요. 허나 러시아의 만행을 보고만 있을 수 없는 미국과 서방 세력, 특히 유럽 국가들은 단순히 러시아의 침공을 남의 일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웠고 처음에는 그래도 러시아인데 금방 끝나겠지 하고 간을 보다가 뜻밖의 러시아 군대의 허접함이 드러나자 영국, 독일, 프랑스 등 유럽을 대표하는 서방 국가들이 일제히 우크라이나를 물심양면으로 돕고 전 세계를 주름잡는 군사대국 미국 역시 직간접으로 우크라이나의 무기나 전투물자, 전쟁 비용을 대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안 그래도 전투력이 바닥을 기고 있던 러시아는 서방제 무기들을 만나자마자 떡실신이 되었고 그동안 허장성세로 과장되었던 러시아군은 후퇴와 도주만 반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다음에 폴란드 또한 러시아 침공을 보고 2차 대전의 악몽이 떠올랐는지 황급하게 재무장을 선언하고 낡고 별 쓸모없어 보이는 무기들은 전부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해주고 다급하게 최신 무기들을 마구 구입하고 있습니다. 물론 폴란드의 1년 국방예산은 겨우 10억 달러에 불과합니다.
허나 폴란드의 국방비를 미국이 전격적으로 도와주면서 자금 문제가 해결이 되자 전 지구적으로 무기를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습니다. 문제는 무기 도입은 거의 10여 년에 걸쳐 탐색, 연구, 협상, 구매, 훈련 등등 1년이나 2년 같은 단기간에는 절대로 마련할 수가 없습니다. 당장 구매 자금이 있다 한들 전차 100대 200대 이렇게 살 수가 없을 뿐더러 그 정도 군비를 준비해 줄 수 있는 국가도 없습니다. 당장의 미국만 하더라도 거의 1만 대에 달하는 전차가 있지만 이미 생산을 종료하여 공장이 문을 닫았고 그 잘난 전차 강국 독일조차 겨우 수백 대를 장비하고 있으며 대부분의 국방비를 축소하고 복지나 경제 발전에 투입하여 제대로 된 공장조차 없는 실정입니다. 돈을 보따리로 준다 한들 다시 공장 치우고 기계 다시 만들고 정비하고 생산하려면 적어도 몇 년은 걸릴 것입니다. 허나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거의 70여 년을 적성국가를 머리에 맞대고 60만 대군을 상비군으로 가지고 있으며 한 해에만 거의 55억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군비를 지출하고 오로지 화력에 미친 포방부 소리 듣는 국방부가 꿋꿋하게 연구와 투자를 계속해서 전차나 전투기, 각종 첨단 미사일들을 꾸준하게 생산하는 전지구상에서 유일한 국가인 것입니다. 2022년 연말까지 이미 계약이 되었거나 앞으로 추가 계약이 이루어질 무기나 금액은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어마어마한 금액이 될 것입니다. 이미 1차로 계약이 된 무기는 전차와 자주포, FA-50을 비롯한 전투기로 그 규모만 벌써 10억 달러에 이르며 2022년 9월에 이미 초도 물량 K-2 전차 10대와 K-9 자주포 24문이 벌써 폴란드에 수출이 되었습니다. 1차 계약 후 겨우 두 달 만에 초도 물량이 도입되었다는 것은 전 세계적으로 무기 수출 역사상 처음이며 이미 준비되어 있어 계약만 하면 바로 살 수 있는 국가적 역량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물량은 원래는 우리 대한민국 육군에 납품될 물량으로서 워낙 다급한 폴란드 사정과 이미 북한과의 전력 차이가 너무도 많이 나는 육군의 양해로 좀 더 늦게 납품받는 걸로 하고 그 물량을 수출로 돌린 것이기는 합니다. 아무튼 2022년 연말과 2023년에 계약할 물량까지 합친다면 거의 170억 달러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물량을 폴란드가 구매하게 됩니다. 한화로 따지면 거의 22조 원에 달하는 막대한 금액이며 향후 유지보수와 훈련 및 보급 물자까지 감안한다면 천문학적인 금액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물론 한 해 국방비가 10억 달러에 불과한 폴란드군이 어떻게 이렇게 많은 물량을 한꺼번에 살 수 있을까 싶지만 미국을 위시한 EU 가입국과 나토 가입국들이 물심양면으로 폴란드에 경제 지원을 해주고 러시아와 최전선에 서 있는 폴란드의 든든한 뒷배경이 되어줘 부도가 나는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이번 1차 도입으로 대한민국의 생산 역량에 깜짝 놀란 폴란드가 우리의 차세대 전투기 KF-21에도 엄청난 관심을 보이고 있고, 폴란드가 이것마저 구매를 한다면 겨우 몇천억을 안 내려고 질질 끌면서 시간 끌게 하고 있는 인도네시아와 손절을 하고 폴란드와 전격적으로 손을 잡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병신 같은 대통령과 식물 여당이 되어가고 있는 국힘당 때문에 경제가 어렵고 살기가 팍팍한 요즘 전 세계를 위협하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오히려 대한민국의 제2의 도약기가 될 수도 있다는 훈훈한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방산 수출의 최전선에 계시는 분들이 너무 고양되어 자만에 빠지지 말고 더욱 연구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방산 수출의 역량을 더욱더 높여 나간다면 역대 최대의 무역적자라는 오명을 그나마 방산 수출로 메꾸고 보다 더 다양한 국가에 대한 수출로 이어간다면 목을 조여오는 경제난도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런 신나는 뉴스 속에서도 역대급의 무능무지무식으로 중무장한 병신 대통령이나 무능한 정권이 다 된 밥에 재나 뿌리는 돌발 행동을 안 할까, 그것만이 제일 걱정입니다. 제발 좀 가만히 있어라. 그게 도와주는 길이다. 입 좀 다물어라. 지금까지 아카루시아TV 나레이터 연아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I tried so hard and got so far, but in the end, it doesn't even matter.